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2020년도 1월 5일에 코펠에 있는 레크레이션 센터에서 리스타트 교회가 처음 설립됐습니다. 신문 광고도 없었고요. 어떤 홍보도 없었고요. 오직 제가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올리고 무작정 첫 예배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지금도 젊지만 <laughs> 그때는 더 젊지 않습니까? 기타 하나랑 보면대 하나 들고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는 이런 앰프 하나도 없었고요. 스피커 하나도 없었습니다. 드럼도 없었고요. TV도 없었습니다. 손수레 하나에다가 예배 장비를 실을 수 있었고요. 짐에서 운동하는 사람들을 지나서 예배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정기적으로 예배할 장소가 없어서 YMCA에서 예배를 드리기도 했었고요. 또 트루호텔 컨퍼런스 룸에서 예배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린 지 10주 정도 됐을 때 COVID-19 팬데믹 때문에 리스타트 교회는 1년 4개월간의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됐지요. 저희 집 아파트 거실에서 스탠드 4개를 세워두고 마이크와 카메라 하나를 두고 온라인 예배를 송출을 했습니다. 옆에서 아내는 피아노를 쳤고요. 저는 기타를 치면서 1년 4개월 동안 떨어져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일학교 예배는 녹화 영상으로 올렸고요. 매 주일마다 액티비티 자료를 우리 전도사님 가정이 각 집까지 배달을 했습니다. 소그룹 모임을 할 수가 없어서 예배 후에 온라인을 통해 말씀을 통해 받은 은혜를 나눴고요. 그렇게 1년 4개월이 지난 2021년 6월에 지난달까지 예배드렸던 이 로얄 레인의 예배당에 들어갔던 겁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3년 3개월 지나고 나서 오늘 우리가 캐롤튼 예배당에 들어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개척은 어렵다고 했습니다. 특히 이 달라스 지역은 개척해서 교회가 자리 잡은 경우가 굉장히 드문 어려운 지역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주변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아름답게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4년 9개월 만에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없이 시작한 저희 교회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배드리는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주셨어요. 그것도 개척한 지 3개월 만에 COVID 팬데믹을 맞은 교회가 이렇게 문을 닫지 않고 아름답게 세워지게 해주셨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리스타트 교회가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처음 리스타트 교회가 설립되던 날에 살펴본 말씀입니다. 학개 1장 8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다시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라는 사명을 주셨어요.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지금은 상황이 예전 같지 않고요. 사람들도 예전 같지 않다는 거예요. 솔로몬 시대처럼 은과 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국방력이 탄탄해서 주변 나라의 방해를 받지 않고 성전 공사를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에요. 자기들은 여전히 페르시아의 지배 아래 있고요. 여전히 자기들을 둘러싼 적들이 많다는 겁니다. 게다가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지으려고 해도 예전만큼 하나님의 일에 헌신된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 않아요. 지금 이 세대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서 안 됩니다. 지금 이 세대는 하나님께 헌신하지 않아서 안 됩니다. 지금 이 세대는 하나님을 충분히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세운 일을 미루고 회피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예전 솔로몬 성전처럼 은과 금으로 성전을 지을 수 없어요.
이제 우리 세대는 그만큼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런 능력도 없어요. 그렇게 주저주저 하다가 시간만 속절없이 흐르고 있었지요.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학개 1장 4절부터 5절입니다. 이 성전이 황폐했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다 핑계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핑계를 대고 있지만 사실 너희는 충분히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너희는 가족을 돌아본다는 이유로 너희 집과 너희 차와 너희 비즈니스와 너희의 노년과 너희의 생활을 돌본다는 이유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외면하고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학개 1장 6절과 7절을 또 봅니다. 너희가 만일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 행위를 살필지니라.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반복해서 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자기 행위를 살피라는 거예요. 너희가 진짜 하나님께 헌신했는지, 너희가 정말 하나님을 우선으로 여겼는지, 너희가 하나님의 일에 최선을 다했는지, 너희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살았는지 너희 삶을 돌아보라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무엇이라 말합니까? 학개 1장 8절입니다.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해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금으로 만든 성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희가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그 정성과 마음을 원하신다는 것이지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그거면 된다는 겁니다. 이사야 6장 8절을 보면 하나님이 한탄하시는 장면이 나오지요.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여러분, 제사장들이 그렇게 많았는데 왜 하나님이 아무도 없다라고 하십니까? 교회가 이렇게나 많고 예배 드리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왜 하나님이 보낼 사람이 없다라고 하실까요? 그 이유는요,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 한 사람을 찾기가 어려웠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달라스에도 교회는 많아요. 미국에도 교회는 많아요. 주일마다 교회에 출입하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이 신뢰하고 보낼 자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예배자를 찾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도대체 왜 오늘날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까? 엄청 큰 교회 건물이 없어서입니까? 엄청나게 화려한 예배당이 없어서인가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 중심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드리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교회를 찾고 계시다는 거예요. 바로 그 말씀에 응답해서 세워진 교회가 우리 리스타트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응답해서 주님, 우리 교회가 여기 있습니다. 저희 교회를 사용하십시오. 그렇게 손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와 세워진 교회가 우리 리스타트 교회입니다. 리스타트 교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입니다. 리스타트 교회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하는 교회입니다. 리스타트 교회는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입니다. 리스타트 교회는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드리기 위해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리고 리스타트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하기 위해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처음 리스타트 교회가 세워질 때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장이라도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잘라오지 않으면 성전을 재건할 수 없었던 것처럼 매 주일마다 성도들의 헌신된 손길이 없었다면 리스타트 교회는 결코 세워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고 4년 9개월 동안 최선을 다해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자신의 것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이 캐롤튼 예배당에 왔습니다. 처음 리스타트 교회가 설립될 때 왜 달라스에 수많은 교회들이 많이 있는데 굳이 한 교회를 더 세웁니까? 묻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리스타트 교회가 세워져야 하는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하나님만이 주인 되는 교회를 다시 세워라. 그 명령에 순종하기 위함이었어요. 다시 하나님 말씀만을 전해라. 다시 하나님만 예배해라. 다시 말씀 붙잡고 기도하기 위해서 리스타트 했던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이신 하나님 말씀을 다시 선포하기 위해서 무너진 여호와의 진리의 기둥과 터를 다시 세우기 위한 사명을 가지고 리스타트 교회가 성경 위에 다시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이제 리스타트 교회는 캐롤튼 지역에 있는 영혼들의 믿음을 다시 세워지기 위해서 이 지역에 파송됐습니다. 우리를 이 지역에 보내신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이 교회에 함께 모아주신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을 위해서 캐롤튼 지역에 무너진 교회를 다시 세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성경적인 예배가 무엇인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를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어 그들 또한 우리와 함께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